야고보서 4장 10절 말씀입니다. 겸손이란 마음의 고요함이다. 그것은 탐욕이 없는 상태이며 자신에게 일어난 어떤 일에도 놀라지 않는 것이다. 또한 해로운 일에 과민 반응하지 않는 것이며 칭찬을 받거나 멸시를 받아도 동요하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세상 살아가는 일이 참으로 어렵고 고통스러울 때 조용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함으로써 침묵의 바다와도 같은 평화를 얻을 수 있는 마음이다. 사람이 겸손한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은총의 보금자리에서 있다는 뜻이다. 이 말씀은 앤드루 머레이 겸손은 은총의 보금자리에서 제가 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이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고린도전서 15장 57절 말씀입니다. 어느 날 트루먼 대통령이 기념 도서관에 갔을 때 한 아이가 물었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어릴 때 인기가 많았었지요? 정반대란다. 눈도 나쁘고 아주 겁쟁이였지. 그런데 어떻게 대통령이 되셨어요? 그때 그는 성경을 믿었지. 그래서 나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했다. 하나님이 내 등 뒤에 계시니까 말이다. 하면서 자기의 등을 보여줬다.
자기의 등을 보였다. 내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뒤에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아멘.